기존 서울의 데이터 센터에 만족하십니까? 원하는 네트워크 회선을 선택할 수 없는 telco 데이터 센터의 불편함, Carrier Neutral 데이터 센터의 노후된 시설과 불안한 통신망, 확 바뀐 새로운 개념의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십니까? Global 수준의 Carrier Neutral 정책과 최대 규모 MMR을 자랑하는 number one connectivity 데이터 센터 SEOUL3 센터를 소개합니다. 2021년 7월 오픈하게 될 SEOUL3 센터는 서울 IT 중심지인 가산 디지털 단지에 위치하여 강남, 판교 등 주요 IT 산업단지와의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Global top 수준의 데이터 센터 서비스와 그에 걸맞은 정책을 보장하고 고객의 운영비를 최소화하는 첨단 설비와 고객의 어떤 레이아웃 요청에도 대응이 가능하도록 가변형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고객이 원하는 네트워크의 인입이 자유로워 유연한 회선 선택권을 제공합니다. 서울 최대 600평 규모의 MMR 구축으로 Cross Connect 서비스가 가능하여 좀 더 빠르게, 좀 더 저렴하게 주요 고객과의 직접 연결 서비스가 제공되는 거죠. SEOUL3 센터의 connectivity 능력은 서울의 DC 사업자 중 최고라고 자부합니다. 게다가 아시아 8개국을 해저 케이블로 연결하여 고객이 원하는 국제 구간의 end-to-end 회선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SEOUL3 센터에 직연동되는 SJC2 해저 케이블을 이용하여 안정적인 Global 서비스를 구성하는 거죠. 또한 미국, 일본, 홍콩, 영국 등 주요 국가의 당사의 POP을 보유하고 있어 더욱 안정적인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빠르고 경제적인 네트워크 노드로 이제 더욱 간편하게 당신의 서비스가 세계로 퍼져나갑니다. SEOUL3 센터만의 특화된 서비스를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 먼저 앞서 말한 고객의 유연한 네트워크 선택권과 매우 안정적이고 빠르게 직접 네트워크 연결이 가능하고 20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최첨단의 시스템을 자랑하며 최고의 전문가들이 믿을 수 있는 컨설팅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Global 고객 관리팀이 설치부터 데이터 센터 운영까지 모든 단계를 지원하고 고객의 목표와 예산에 맞는 맞춤형 관리까지 대행하니 그야말로 서울에서 유일무이 막강한 데이터 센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Global 수준의 유연한 네트워크, 주요 고객과의 직접 연결 서비스, 다수의 해저 케이블 인입을 통한 안정적인 국제망, 이 모든 게 서울의 IT 중심지 SEOUL3 센터에서 실현됩니다.
24시간 365일 최첨단 보안시설과 20여 년간의 안정적인 운영 실적을 바탕으로 좀 더 빠르게, 좀 더 안정적으로, 좀 더 유연하게 서울삼센터가 서울의 글로벌 데이터 센터를 만들어갑니다.